이런.
아이고, 쟤 어디 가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왜?
다행이다. 안 돼, 안 돼.
환영합니다.
아, 쉔이 절로 가야 되는데.
<laughs> 저 난리 난다.
아무도 안 보이는 잠.
미니언 생성까지
순간 까먹었다.
혼자서 난리 난다.
아니, 어쩌지? 아니면 우리 미드로 온다, 미드.
람머스가 골로 가는데?
그 아마 둘이 글로 가면 람머스가 빠질걸?
아, 맞네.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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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좋아, 미드에서 만나자.
아, 씨, 아, 잠시만. 안 된다, 안 된다. 아, 큰일 났다. 아, 내가 또 미드 가니까는 스타가, 아,
뭐죠?
생성되었습니다.
망했음. 있어봐봐. bottom으로 와.
아, 또 람머스 bottom으로 갔다고.
아, 그럼 다시 걔가 그 미드 간다. 괜찮다.
아, 진짜.
아니, 자꾸 스타가 미드로 가. 나 미쳐버리겠네. 지금 일부러 스타 봇에 오게 안 되려고 한 거였거든. 제발.
세 명이 나왔는데, 요새.
잠시만. 아, 쉔, 아니, 하필 집에, 아, 쉔이.
하나 정남씨 나이가.
아니, 쉔이 집에 가야 돼.
아니, 3대
집에를 안 가노.
아, 뭔데?
어?
세 명이 너무 힘든데.
공격하기 있나?
<laughs> 아니, 안 할게, 안 할게.
정남이가 뭔데? 쉔이가.
아니, 소라카.
아, 아니네. 모르가나네.
나 그냥 여기 있을게.
아, 진짜.
<laughs> 내가 그래서 관전하고 있을게. <laughs> 이거 뭐하는 짓이고, 이거. 아니, 이거 쉔이 왜 안 가노, 이거. 저거 웃긴다, 진짜.
이제 간 거 아니야?
안 갔어, 안 갔어.
아, 안 간대.
안 갔다, 있다.
자꾸 뒤에서 꾸물꾸물대더라. 나이스. 좋아.
오.
때려, 계속 때리러 가, 때려. 탈진도 쓰고 때리고, 힐 쓰고, 힐 쓰고 쫓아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가. 뒤로 빠지지 마. 연복이 앞으로 쭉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어,
그 동자도 계속 가. 쭉 가, 쭉 가. 아, 그 힐 써, 힐 써, 힐 썼나? 힐 없으면 빼, 빼, 빼. 힐 없으면 빼고.
아.
아, 힐인데 그 써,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아니, 이게 너무 헷갈리는 게 자꾸 동자한테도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고, 연복이한테도 말을 해줘야 되니까 자꾸 헷갈려. 말이 안 나와.
체력, 네, 이제 탈진하는 거 아이가, 진짜.
아, 몰라. 까꿍.
아, 뭐 하는데, 진짜.
<laughs> 까꿍. <laughs> 아! 너무한가, 이거. 이씨.
<laughs>
죽는다. 한번 죽어볼래, 내한테. <laughs>
따사라, 따사라, 따사라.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공격 안 했으면은 연복이 살 수 있었는데, 저봐, 람지가 한번 공격하니까 지금 난리 났다, 이거. 아이고.
아니, 지가 먼저 내를 공격했단 말이야.
아니, 나는 그냥 Q를 썼는데 쌤이 거기 있었을 뿐이야.
에이. 아니, 봐봐. 정남이 본인이 괜찮다, 이거 봐봐. 한번 공격하니까 바로 죽이듯이 달려들잖아, 봐봐.
맞아.
아, 정말 이래서 안 된다니까.
진짜. 핵 사이코패스.
아, 진짜. 이 공격 한번 했다가 이 뭔 일이고, 이거.
아니, 바로, 아니, 뭐, 공격 한번 하려다 본인이 했다. 야, 죽어볼래? 내한테 죽어볼래? 이러고.
맞아. 이악 물고. 죽어볼래. 죽어볼래.
때리고, 빼고, 때리고, 빼고, 때리고, 빼고. 그치, 그치, 그치.
이제 좀 치고 빠지고를 할 줄 아네. 또 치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치고 빠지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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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았지?
살짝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니도? 치고 빠지고. 또 치고, 그치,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응.
<laughs>
<laughs>
<laughs> 아, 약간 그거 같아. 그 다이어트 할 때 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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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다.
좋았어. 좋았다, 좋았다.
와우.
지금 거 편집 잘 따라해.
<laughs>
좋았다, 좋았다.
<laughs>
그리고 또 저 트타는 그게 있어. 도주기가 있어가지고 점프해서 도망간단 말이야.
그래, 아까 점프해서 도망갔다, 얘가.
그래가지고 쟤한테 먼저 Q를 쓰지 마.
아우씨, 아, 맞네.
이 말 할랬는데 벌써 해버렸네.
아.
성견지명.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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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도 돼.
어?
때리고, 때리고. 그 이 있어줘.
아,
쉔한테 있어줘, 쉔. 나, 쉔 때려, 쉔 때려.
아.
저 트타는 멀리 있으니까.
아, 아,
탈진 있으면 탈진 써. 그 집 쓰지 마. 그, 연복이가 죽을 것 같아. 연복이 빼. 그 동자 연복이가 죽을 것 같을 때도 탈진 써주면 돼.
알겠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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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뭐고, 그 동자 이, 동자 이.
아, 아.
그치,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았다.
아, 숨 막혀.
나도 숨 막힌다.
지금 봇과의 전투에서 이렇게 숨 막힐 수가 있나, 지금.
안녕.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야, 지금.
좀 지나갈게. 아, 야.
<laughs>
입장료다, 입장료.
아, 저 순간 어떻게 또 편할지 모른다. 야, 내가 다 죽어볼래. 이러면서.
나를 때려? 이러면서.
그치, 그치, 그치. 때려, 때려, 때려. 아, 근데 왜 내려 때리냐?
아니, Q 쓰면은 자동으로 날라가.
아, 근데 약간 모션이 내 쪽이었는데.
옆에 있으면.
아!
아니라고!
아닌데, 모션이 내리 때리는 모션이었는데, 살짝.
아이고, 정정남씨, 봐봐.
아, 진짜.
저 이렇게 옆에서 코칭해주는데 보입니까?
동자씨 나와!
아이고.
이거는 순전히 정정남 때문이다.
맞다.
아니, 맞으면은 그 소리가 난다, 얘가.
아니, 정정남 씨 본인한테 살짝 한번 슬쩍 스쳤다고 저렇게 내한테 또 죽어볼래. 내한테 한번 맞췄다, 이가. 갑자기 또 광대 실룩실룩거리다. 갑자기 동생.
아, 진짜.
나한테 함 죽어볼래? 내 맞았다 이가.
<laughs> 아,
진짜 네가 피가 없는 경우가 아니면은.
뭐야, 나 왜 쳐맞아? 어, 뭐야? 뭐야? 어?
네가 내를 때려가지고 타워가 니를 때린 거야.
얘가 내를 때린 거 아니냐고.
누가? 트타? 트타가 니를 때려내고?
아니, 소라카가.
소라카 내가 안 때렸지. 나 지금 1kill밖에 없다, 얘가. 아이고.
소라카가 근데 이러씨를 먹었어.
이러시는 아까 전에 먹은 건데. 이 또 편집해서 또 보여줘야겠네. 아이고.
<laughs> 으이그 하면서 안에 숨는 거 진짜 웃긴다.
그래도 너네 포시 잘하고 있네.
너네 잘하고 있네가 아니라 너네 보시 잘하고 있네네.
내 말이.
<laughs>
어쩜 저럴까?
나 그 순간 그 생각도 못했다. 그냥 한 말인데. 맞아.
남은 건 상처뿐이네, 상처뿐이야.
좋았다.
어.
그치.
안녕.
아, 뭔데? 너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것도 편집할 때 잘 살려봐봐. 약간 엑스트라 같지. <laughs> 이거 약간 신선한 조합이네. 적팀이랑 같이 그거 되는 거.
적과의 동침.
어, 오랜만이네.
어, 어, 놀래라. 어.
소개팅 하는 거야?
<laughs>
숲에 숨어 있었다. 아, 왜 때리는데?
아니, 와드마 같다.
아, 진짜 정정남.
나 미드간다.
아니, 와드마 같다고.
아, 진짜. 그래 안 봤는데.
알겠다. 한 대 때릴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와봐.
아, 그렇게 안 봤대.
때려봐.
아, 진짜 웃기네.
어! 내가 한 대만 때려 했지? 이씨, 이씨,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붙자, 붙자.
아니, 둘이서 뭐하냐, 초딩.
맞아라. 아, 오.
언니, 진짜 말썽쟁이 언니들이다.
아이고, 혼신의 힘을 다해 도망간다. 아이고, 세상.
나 자, 방금 이즈리얼한테 감동받았다.
왜?
나한테 힐 쏘줬어. 나도 그럼 힐 줘야지.
AI한테?
어!
어! <laughs> 미안. 아니, 나 이거.
아니, 나 지금 이즈리얼한테 힐 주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공격하기 있나?
아니, 인지 공격하려고 해.
정남이 빈정상했다, 지금.
너무하네, 진짜.
어, 언젠가는 네 공격당한다.
조심해라.
가만히 정의롭다는 게 아니다.
뒤통수 조심해라. 내 언제 뒤에서 나타날지 모른다.
아,
경우가 아니면.
뭐야, 나 왜 쳐맞아? 어, 뭐야?